아무래도 제가 머리가 상한데 탈색까지 해서 어떻게
바꿀 생각 없어. 빨리 돌아가.
그대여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다 만족하고 좋았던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이 들었어요. 아, 제가 머리가 많이 상해서 클리닉이랑 또 머리가 상했는데도 염색은 또 하고 싶더라고요. 탈색해서 제가 원하는 색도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베이스가 밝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베이스를 깨끗하게 밝게 한번 빼는 작업을 했고요. 원하시는 칼라 자체가 애쉬 계열이나 이제 매트 계열 쪽으로 원하셔가지고 너무 날리지 않은 색깔로 밝지 않게 톤 다운을 좀 시켜가지고 조금 분위기 있어 보이고 고급진 색깔로 정돈되게 했습니다. 기장 최대한 건드리지 않고 날리는 애들만 좀 잘라드릴게요. 상한 부분에.
친절하게 다 해주셔가지고 다 만족하고 좋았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제가 머리가 상한데 탈색까지 해서 어떻게 이걸 유지를 하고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했습니다. 아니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아, 괜찮아. 다 어차피 편집할 거야.
그래?
괜찮아.